여기는 볼리비아의 우유니입니다. 우유니. 오늘은 산자 형님 부부랑 우유니 소금사막 보러 갑니다. 여기가 사무실인데 지금 문이 잠겼어요. 와, 아까 비가 올 것 같더니 이제 구름이 많이 없어졌어요. 우유니는 먼지가 너무 많아요. 춥기 전에 꼭 가봐야 되는 여행지 우유니 소금사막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피곤하다.
<laughs> 형님 완전 극과 극입니다.
난 신났다.
극과. 형님 오늘은 컨디션 제로고 형수님 완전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핑크 팬더. Big size, big size. 오케이, sí, sí, gracias. 제가 아리엘인가 쟤인가 보네. 와, 레인부츠 완전 이거 티 나는데 귀족, 귀족 신발 같은데 완전 깔맞춤인데 옷이랑. 갑니다.
아, 근데 뭐 아가씨가 없나 우리는?
<laughs> 우유니 소금 사막 보러 갑니다. 구름이 엄청 많았는데 없어졌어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
어, 예.
<laughs>
아, 정말 두 번 다시 못 쏘겠습니다. 힘들어요. 귀찮아요. 투어가 싫어요.
오늘 저희랑 함께할 가이드입니다. 로맨. 로맨? Mucho gusto, 로맨. 안녕.
외국 사람은 아예 결제 자체가 로만
안녕. 안녕. 오, 드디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와, 쟤들이 렌트해서 왔나 보네. 와, 저, 저기 봐. 아, 쟤들이랑 사진 찍고 싶다. 자세 나오네, 쟤 완전.
제가 추천하는 건요, 버스.
우와, 이거 봐요, 형님. 와, 이거 완전 미쳤는데요?
되는데요, 이러면.
진짜 왔다, 진짜 왔어. 와, 진짜 미치겠다. 와, 심장이 너무 뛰는데.
하고 여행자들 가다 보면
나 몰라. 살려줘. 아, 이게 가는 길이 있구나.
와, 미쳤다.
근데 이쪽에 이거를 땅이었다니까요.
와,
와, 드디어 지상낙원에 도착했습니다. 끝났다, 끝났어. 여기가 전 세계인들이 가장 와보고 싶어 한다는 여행지 우유니 소금 사막입니다, 여러분. 와, 아, 다 천사 같아요, 천사. 와, 빛이 나는데 뒤에서.
아, 청가품. 이 잡동사니 유튜브 지금 오늘 아, 드디어 걸거칩니다.
와, 미쳤다, 미쳤어. 오, 진짜 장난 아니네. 바닥에 보이는 이 결정들이 전부 다 소금이래요, 소금. 이 넓이가 일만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경상남도 크기 정도의 크기라고 합니다. 볼리비아 소금 사막에서 나오는 소금은 볼리비아 국민들이 수천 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우기에 물이 차 있을 때, 소금 사막에 구름과 하늘이 환영히 비칠 때, 이 시기가 여행하기 가장 좋은 시기라고 합니다. 와, 큰일 났네요. 뭐 깎아주겠죠, 형수님. <laughs> 아, 대박. Muy bien. 와, 가이드가 진짜 촬영을 잘하긴 잘하네. 지금 전부 다 감동받아가지고.
이제 진짜 우유니 같네. 와.
와, 이거 영상 찍어.
투어 둘째 날입니다. 첫째 날 형님네랑 같이 투어 했는데 어, 너무 좋기도 했는데 조금 아쉬움이 많았어요. 구름도 많았고 제대로 못 봐가지고 오늘은 형님은 안 가고 형수님이랑 둘이 갑니다. 여기는 비가 오나 안 오나 아침은 항상 이렇게 뻘받치네. 이러니까 먼지가 풀풀 날리지. 오늘도 아리엘에서 신청했습니다. 어제 이제 형수님이랑 투어사를 한 네다섯 군데 돌아봤는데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는 데 가서 하자 해서 아리엘에서 오늘도 신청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한낮에 우유니 사막을 한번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날은 지금 엄청 좋아요. 그래서 기대를 엄청 하고 있는데 우유니 가서도 날이 이렇게 좋아야 될 텐데 여기 아리엘 말고도 출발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 데이가 사람이 많긴 많고 유일하게 전차 남차입니다.
뭐 아가씨가 없나 우리는?
아, 여기가 명당이구나. 자리도 제일 좋고 경치도 제일 좋고 이 코스가 있네 딱. 와. 점프!
이렇게 서서 상체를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점프하라고.
아. One more time. 저기 안에 들어가야 돼. <laughs> Inside? Oh my god. 저녁에 비가 와가지고 길이 완전 엉망진창. 또 boliviano?
Yo, eh, padre, papa, peruano, mamá, boliviano.
또 어? Peruano? 아, 와, 여자친구는 칠레고. 와, 대박이네. 능력자인데. 엔젤?
Yes.
아, S S S S S S delicioso?
Yeah. Very delicioso.
아, really? 이제 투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기념품 같은 데 파는데 이렇게 서서 쉬었다가 이렇게 가나 봐요. 아, 이게 소금으로 만든 벽이구나. 오늘 기름이 없어가지고 차를 옮겨 탄대요.
오늘은 농사용 장화 신고 우유니를 달려보겠습니다. 와, 진짜 멋지다. 뭐야 이게. 와, 나 빙판 위를 가고 있는 것 느낌인데. 진짜 와, 여기를 와볼 줄이야. 진짜 그 티비에서나 사진에서 보던 그 장소가 바로 여긴 것 같아. 오늘 날도 너무 좋고 구름도 둥성둥성 있어가지고 진짜 우유니 모습. 야, 무슨 행동을 해도 그림이 되는데. 우와, 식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데이트를 꼭 해봐야 되겠네. 뭘 먹어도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거. 잘한다. 어, 이게 점심이라고요?
오.
우와, 뷔페네 뷔페 완전 여기서. 그러네.
맞지, 맞지.
오. 와.
우와, 끝났다 끝났어.
음.
아, 맛있다.
음, 맛있어 근데.
어, 볼리비아 음식 맛있던데요?
어디 가요?
아, 페루는 진짜 진짜 짜서 못 먹겠고.
아, 페루는 진짜 맞아. 안 짜은 것만 해도.
음.
저 길거리에서 꼬지 그거 사 먹다가 뒤에 뒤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어디 페루에서요?
예, 물통 이 리터짜리 두 통을 저녁에 먹었는데 너무 짜가지고.
진짜 페루 정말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와, 음식이 너무 짜더라고요. 어, 저기 자전거 타네요.
그러니까 저기 오아시스가
그래, 그 오아시스.
아, 내일 하루 더 해야 되나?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세계 여행했던 것 중에 이쁘기로는 최고 이쁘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진짜 이쁘네. 아메리카노 한 잔 있어야 되겠는데. <laughs> 이제 say something. <laughs> 너 여자친구 칠레. 아, 칠레, 아, 칠레. 저기 끝에까지 걸어가 봤으면 좋겠네. 천국으로 가는 버스입니다. 아무것도 경치를 무너뜨릴 수 없어 이게. 그 고속도로의 그 인형 같아. <laughs> 아우, 파장이 파장이 생기네. 와, 잘하네. 잘한다 친구 아미고. 와, perfecto.
Perfecto.
<laughs> 여기는 이제 우기에는 여기만 물이 조금 말라 있나 봐요. 대한민국 국기도 여기 달려 있는 것 같. 아, 여기 이쁜데 진짜 많네. 여기가 소금 호텔인가 봐요. 아, 여기다. 여긴가? 아, 이게 방인가 보구나. 와, 근데 엄청 덥다. 어, 안에 이렇게 그냥 침실에 창문 있고 이렇게 생겼나 봐요. 대박. 와, 이 바로 이 안에서 저게 보이는구나. 천둥 날벼락 치고 난리 났는데 여기는 완전 미쳤습니다 날씨. 여기가 그 명당인가 봐요. 라카로.
대박. 저건 뭐예요?
때리는. 때리는.
아,
더 뒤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재밌네. 갑자기 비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했어. 그 좋던 날씨가 순식간에 소금 폭풍이 몰아치고 있어요. 아, 와, 바람 너무 그래도 첫날보다는 조금 낫지 않아.
진짜.
우유니에서 먹는 와인. 오, 저기 완전 그림인데요? 와, 저기 뒤에 비구름 보여요? 저 비구름이 지금 달리기 하듯이 앞으로 또 뛰쳐나가고 있어요. 비구름이 앞으로 전진하는 게 보여. 대박. 저 형은 처음 봐, 태어나서. 와, 그림인데요? 아니, 목, 목소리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이런 거는.
여보야, 미안해. 오늘도 sunset 못 보고 와인만 먹고 가. 어, 없어. Sunset이.
<laughs> Amigo, 오늘 고생 많았어요. Thank you, thank you. Muchas gracias.
Gracias.
Bye bye, adiós. 아, 춥네요. 아무튼 오늘까지 두 번의 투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유니 여행은 여기까지 하고 다시 또 라파즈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쉬었긴 했지만 이 년 가까이 세계 여행을 하면서 제 버킷리스트에 있었던 여행지들이 하나씩 사라져가고 있어요. 그 마지막 여행까지 아쉬움을 안 남기도록 즐겁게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